되게 넓어 보이는데?
되게 넓어 보이는데? 이건 뭐야? 다 붙박이네?
우와!
와, 이건 뭐야? 이거 아예 방이 하나 더 있네요, 안에?
이 공간은 이제 팬트리형 공간입니다. 팬트리. 이쪽에도
팬트리움 공간이 뭐예요?
우와!
와!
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주부님들은 이렇게 수납할 게 많잖아요.
뭐야?
맞아요. 가려야 될 게 많아요. 우와, 이거 뭐야? 여기 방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요?
저 처음 서울 올라왔을 때 잡은 방이 딱 이만했는데. <laughs> 진짜로.
<laughs> 아니 근데 진짜
우와!
네.
저도 제가 주방을 써보니까 지저분한 거 숨기고 좀 손님들 올 때 좀 지저분하게 그런 게 너무 필요해요.
맞아요. 네. 수납할 공간이 많이 필요하죠. 네.
누워도 될 건데? 이거 잠깐만.
그러면은 문 한번 열어볼게요. 까꿍 한번 해줘요. 민기 어딨나?
까꿍.
<laughs>
지. 여기 사람이 자도 되겠는데?
그니까.
애들 숨바꼭질 진짜 많이 하겠다.
이 공간은 이렇게 창고형으로 꾸미셔도 되고요.
네.
선 보이시죠?
네.
이쪽을 이렇게 방으로 꾸미실 수도 있어요. 네,
그러니까.
더 크게.
선택하실 수가 있어요.
아. 아니, 조금 더 이렇게 크게 해서 뭐 청소기나 막 이런 거 넣어놓고.
네.
아니야, 저 앞에 있었어.
아, 그런 수납 공간은 또
앞에 수도공항에 있어.
아, 또 있어요?
앞쪽에 다 있어요. 네네.
와, 수납 공간 엄청 많네.